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크리스토프 빌리발트 글루크의 오페라 파리데 에드 엘레나, 즉 파리스와 헬레나에 나오는 유명한 아리아 O del mio dolce ardor를 함께 공부해 보시겠습니다. 이 곡은 1700년대 후반에 만들어진 고전시대의 오페라죠. 글루크는 모차르트보다 40년 일찍 태어났지만 모차르트와 활동 시기가 또 겹치기도 합니다. 파리스와 헬레나, 이 너무 유명한 이야기입니다. 신화에서요. 그 트로이 왕자였던 파리스가 적국 스파르타의 왕비 헬레나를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가 준 능력으로 꼬셔와서 결국 트로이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이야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죠. 다만 여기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그리스 신화의 내용과 다른 점이 있는데, 원래는 헬레나와 메넬라우스가 이미 결혼한 상태예요. 메넬라우스는 그 스파르타의 왕이었죠. 그리고 딸까지 있어요. 헤르미오네라고. 유부녀였어요. 근데 하지만 이 오페라에서는 헬레나가 결혼한 상태가 아니고 메넬라우스와 약혼자로 설정돼서 나옵니다. 결혼하기 전이죠. 그 엄연한 그 애까지 있는 유부녀를 뺏어온다는 게 당시 그 귀족 문화에서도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그런 불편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런 불편한 설정을 조금 부드럽게 고쳤다고 볼 수가 있죠. 이제 이 대본을 쓴 사람은 그 글루크의 오페라 개혁에 많은 도움을 줬던 이탈리아의 극작가 라니에리 데갈자비지가 대본을 썼었습니다. 이 곡은 많은 분들이 조금 오해하는 부분이 있어요. 파리스가 특정 누군가, 즉 이제 헬레나에게 구애하는 노래처럼 알려져 있는데 실은 그렇지가 않고 파리스가 사랑의 여신에게 제사를 드리면서 그 사랑 혹은 정열 뭐 이런 것들을 찬미하는 노래예요. 이 드라마, 즉 극을 들여다보면 오페라 첫 시작에 그 파리스와 그 추종자들이 스파르타 해변에 도착해서 그 비너스 신전, 즉 사랑의 신, 뭐 혹은 아프로디테라고도 하죠. 이 신전에서 제사를 지내는 동안에 파리스와 같이 왔던 그 추종자들이 합창을 부르고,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파리스가 독창을 해요. 두 곡을 하는데 그 한 곡이 바로 O del mio dolce ardor고, 그리고 다른 한 곡이 바로 Spiagge amate ove talora, 이 두 곡이죠. 이 두 곡을 연달아서 부릅니다. 어디에서요? 그 신전에서요. 스파르타 해변에 있는 그 사랑의 여신 신전에서 이제 노래를 부르는데요.
그리고 바로 이어서 아모레라고 하는, 즉 사랑의 이름을 가진 스파르타의 신하가 한 명이 와서 파리스에게 말을 걸고 함께 대화를 하다가, 그리고 파리스가 아모레의 안내를 받아서 스파르타의 궁에 들어가게 됩니다. 그리고는 바로 헬레나를 만나게 되는데, 헬레나와 파리스가 첫눈에 서로 반해요. 그러니까 이 O del mio dolce ardor를 부르는 이 순간은 아직 헬레나를 만나기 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이 두 곡이 현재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곡이라고 볼 수 있죠. 이런 것으로 말미암아서 보면은 단순히 헬레나를 향한 그 사랑 노래라고는 볼 수가 어렵죠. 음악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애절하기 때문에 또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뭐 슬프거나 어떤 심오한 감정을 가지고 부르면 좀 맞지 않고요. 부와 권력을 상징하는 헤라, 그리고 전쟁의 승리를 상징하는 아테네, 이런 것들을 뿌리치고 바로 이제 인간의 원초적인 부분 중에 하나인 바로 사랑, 이성에 대한 사랑이라는 감정을 찬미하는 그 파리스 왕자의 순수함을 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게 좀 더 적절할 수가 있겠죠. 오페라 시작의 배경을 묘사해주는 문구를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밑에 달아놓은 해석을 함께 보시면서 이 노래를 부를 때 어떠한 배경에서 노래를 부르는 건지, 어떠한 또 감정으로 이 파리스가 노래를 부르는 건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Lido di mare, terminato dalla veduta della vicina città di Sparta, navi in lontananza e battelli alla riva, sul lido padiglioni troiani. Nel mezzo della scena, sotto un pergolato di rose formato a guisa di tempietto, statua di Venere, Paride, suoi seguaci e marinari troiani coronati di fiori in atto di fare un sacrificio alla dea. Le offerte son presentate sull'ara. Si fanno ardere i profumi. Intanto, alternato dal ballo, si canta il seguente coro. O del mio dolce ardor bramato oggetto, l'aura che tu respiri al fin respiro. Ovunque il guardo io giro, le tue vaghe sembianze amore a me dipinge, il mio pensier si finge le più liete speranze. E nel desio che così m'empie il petto, cerco te, chiamo te, spero e sospiro. O del mio dolce ardor bramato oggetto, l'aura che tu respiri al fine respiro.
자, 발음을 한번 디테일하게 살펴보죠. 처음에 이 어가 열려있는 어예요. 그래서 한국말의 어보다 조금 더 열어서 굉장히 편한 상태, 턱과 입에 힘이 다 빠진 상태의 어 발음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del은 D로 시작을 하는데 이 D 발음은 유성음이에요. 여러분들 유성음이라는 거는 d, d 이렇게 목을 살짝 울려줘야 됩니다. 그냥 디귿 발음만 살짝 하시게 되면은 목을 울려주질 않아서 마치 T 발음처럼 들릴 위험이 많습니다. 그래서 목을 조금 의도적으로 울려주는 게 좋습니다. Del, del, del 할 때 에는 닫혀져 있는 에입니다. 그래서 한국의 으와 에 혹은 이와 에가 합쳐져 있는 발음같이 에, 에 라는 발음이 del, del 이 되겠죠. Mio 할 때 mio, 이 mio는 이런 소유격들은요, 미가 뒤에 나오는 오보다 길어야 됩니다. 그래서 mio, mio 닫혀있는 오라고 하더라도 한국의 오 발음은 이탈리아에 없어요. 한국말의 오보다 조금 더 어에 가깝게 어, 어, 그쵸? 오와 어 사이가 닫혀있는 어 발음이다. 자, dol 할 때 D도 마찬가지로 유성음이죠. dolce 할 때 O는 닫혀 있습니다. 그래서 dolce라고 하시면 안 되고 dolce, dolce. 그죠? 그리고 ce 할 때는 이 에 발음이 외와 에 사이 발음 정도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외, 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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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lce 이렇게 되겠죠. Dolce. 자, 그리고 한 단어의 끝과 그 다음 단어의 시작이 둘 다 모음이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? 모음 두 개를 바로 이어야 됩니다. Dolce ardor가 아니고 dolce ardor입니다. Dolce ardor. 그래서 아가 길어야 돼요. 그 다음에 나오는 모음이 길어야 됩니다. Dolce ardor. 그죠? Ardor. Ardor 할 때도 오가 닫혀 있습니다. 자, ardor 할 때 한국말은 모음이 항상 따라다니죠. 우리가 르 발음을 적을 때 리을과 으라고 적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 적게 되면은 이 르 발음이 틀려요. 어떻게 하셔야 되냐? 리을만 적으세요. 리을만 적어서 그 발음을 한번 해보시죠. 르, 르 아니고 알, ardor, ardor 이렇게 R 발음을 모음 없이 굴려줘야 됩니다. 모음을 하지 마시고요. 자, 그리고 bramato. 자, bra 할 때 B도 마찬가지로 모음이 없어요. 그래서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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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 아닙니다. 브, 이건 모음이 있는 거죠. 모음이 없는 B는 뭐죠? 브, 브, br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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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amato. 그리고 마의 강세죠. 그래서 bramato 길어야 됩니다. Bramato oggetto. 자, 여기서 bramato 아닙니다. Bramato가 아니고 bramato Getto, to랑 오 시작하는 거를 이어야 됩니다. 음표는 두 개지만 발음은 이으셔야 돼요. 많이들 여기서 실수를 하시는데 음표 따라서 말을 붙이시는 게 아니고 말에 맞게 음표를 붙이는 거예요. 이 두 개 말장난같이 보이는데 완전 다른 이야기예요. 말에 맞게 음표를 붙여야 됩니다. 근데 음표가 두 개예요. 그럼 뭐 해야죠? 레가토를 해야 돼요. Bramato getto, bramato getto, to getto, 또 오라고 끊으시면 안 됩니다. 같은 오로 다 이어서 발음을 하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G가 두 개가 있죠. 그래서 G 두 개 발음은 Z, Z. 유성음 지읒이 두 개 있는 거예요. 한국어의 한국말의 이제 부작용이 여기서 이제 나오는데 지읒 두 개가 있으면 쌍지읒일까요? 아닙니다. 지읒 두 개 있는 발음은 그냥 지읒이 두 개 있는 겁니다. 여기에서 쌍지읒 발음 하지 마시고 유성음 지읒을 두 번 발음해 주셔야 돼요. 즈, bramato getto, oggetto, oggetto 들리시나요? Oggetto, getto. 또 oggetto 할 때 이 에 발음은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굳이 모으려고 하지 마시고 oggetto, Laura, 라, 아의 강세입니다. Laura, Laura 할 때 R이 몸 사이에 있죠. 그래서 몸 사이에 있는 R은 굴리질 않습니다. 습관적으로 R이 굴려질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뭐 어쩔 수 없고요. 근데 R 발음이라고 무조건 굴리려고 노력하시면은 틀린 발음이 돼요. 이렇게 몸 사이에 있는 R 발음은 굴리질 말아야 됩니다. 간혹 여러분들이 듣는 그런 영상들, 유튜브들 들어보시면은 많은 그런 성악가들이 가끔가다 그렇게 몸 사이에 있는 R인데도 불구하고 굴리는 때가 있어요. 그런 거는 이제 한 번씩 그렇게 튀어나오는 거지 원칙적으로는 틀린 발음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 사이에 있는 R은 굴리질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Laura, 한국의 몸 사이의 리을 발음과 거의 흡사합니다. 그래서 라우라, 읽혀지는 대로 라우라라고 읽으시면 됩니다. Laura che tu, 그리고 tu, 투 하지 마시고요. T 발음은 8, 90%가 쌍디귿 발음이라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최대한 쌍디귿 발음에 가깝 찰지게 발음하셔야 됩니다. 깨, 깨도 캐가 안 되게 쌍기역에 가깝게, 키읔 말고요. 쌍기역에 가깝게 발음하셔야 됩니다. Tu respiri. 자, R 시작할 때는 R을 굴려야겠죠. Respiri, respiri. 자, S 할 때 S가 모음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쌍시읒만 있는 거예요. Respiri 아닙니다.
Sospiri, 그죠? Piri, P는 쌍비읍에 가깝게 말해 주셔야 됩니다. Spiri 하시면 이탈리아스럽지 않습니다. Alfin, alfin. 자, fin 할 때 F 발음은 아래 뒷발과 윗입술을 잘 부딪혀서 소리를 내야겠죠. Alfin respiro. Ovunque il guardo io giro. 자, 여기 ovunque 할 때는 음악적으로 조금 여유롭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 한마디는 원래 실제로 이 곡 원곡에서 반주가 한마디가 그냥 화음이에요. 근데 여기서는 지금 현대에 부르는 이 버전으로 이렇게 바뀌어오다 보니까 그냥 계속해서 이게 콩짝짝짝이 서 있는데, 가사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내가 어딜 가든지 펼쳐져 있는 그런 광경이 뭐 이런 펼쳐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리드미컬한 그런 반주에서 정지된 화음으로 음악적으로 변화를 줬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이제 그런 원곡의 느낌을 고려했을 때 그 부분은 현대 버전에서 반주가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그런 느낌을 가지고 조금은 더 여유롭게 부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다시 돌아와서 ovunque. 자, N 발음 할 때 은이라고 한 번 더 발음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앞에 있는 무슨 모음이든 간에 한 번 더 발음을 해주면서 은이라고 붙여주시는 게, 그래야지 그 다음 자음이 잘 붙어요. 한국말처럼 니은 받침만 하는 게 아니고요. 은이라고 하는 말을 한 번 더 해주셔야 그 다음 발음들이 잘 붙습니다. 한번 노력해 보시는 게 좋아요. Ovunque. 그죠? 자, que 할 때 UE는 겹쳐서 발음하시면 안 되고요. UE를 따로 빠르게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. 우에. 그리고 바로 1이 붙어 있죠. 그러니까 모음 3개가 지금 붙어 있습니다. 빠르게 quel, quel, ovunque il guardo. 그죠? 그 다음 guardo도 마찬가지로 UA가 붙어 있지만 한 번에 과라고, 우리 과일 할 때 과라고 발음하시면 안 되고요. 우아라고 그걸 부드럽게 빨리 이어야 됩니다. 구아, guardo, guardo, 과르도 아닙니다. Guardo. R 굴리셔야 되고 모음이 없습니다. Guardo. 자, do 할 때 유성음이죠. Do, do. Io. Io는 이가 훨씬 길어야 돼요. 그래서 요 아닙니다. 요구르트 할 때 요로 하시면 안 되고요. Guardo io giro. 이를 의도적으로 한 번 더 강조를 해야 됩니다. Giro, 취로 안 되게 조심하시고요. R 발음은 모음 사이에 있죠. 그래서 굴리질 않습니다. Giro 아닙니다. Giro입니다. Le tue, tue 할 때 tue도 마찬가지로 tu가 깁니다. 에가 짧고요. 음표를 마치 두 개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Tu, 긴 음표 한 개, 에, 짧은 음표 한 개. 그래서 le tue, le tue, le tue 아닙니다. Le tue 아니면 le tue, tue, vaghe, Vaghe, 개죠, 그죠? GH 발음은 그냥 기역입니다. Vaghe, sembianza. 자, sem 할 때 바로 뒤에 bia가 강세이기 때문에 sem은 닫아야 돼요. Sem, sem 들리시나요? Sem 아닙니다. Sem, sem, sembianza. 자, M 발음을 잘 해주시고 그 M이 울리는 거를 그대로 받아서 B 발음을 하시면 유성음 B가 발음이 됩니다. Vaghe sembianze, vaghe sembianze, C, S도 한번 다시 발음을 해주셔야 되고요. Bianze. 자, biance 아니고 biance도 아니고 bianze도 아닙니다. Z 발음은 한국에 없는 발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을 좀 하셔야 되는 그런 발음인데요. 치읓과 쌍지읒 두 개 발음을 동시에 하는 겁니다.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치읓 발음을 하려다가 쌍지읒으로 발음을 하시면 돼요. 츠, 츠 이렇게 바람 빼는 소리를 하다가 사, 사, 세, sembianze, le tue vaghe sembianze, amore in me dipinge. Amore, amore 할 때 amore M 두 개가 안 되게 조심하시고요. O는 닫혀 있습니다. 그래서 O와 어 사이 정도의 more, amore, amore in, re in 할 때가 두 개가 떨어져 있지가 않습니다. 두 개를 이어야 돼요. Amore in me dipinge, amore의 에, 그리고 in 처음 시작하는 모음이랑 두 개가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두 개를 다 레가토를 해야 됩니다. Amore in me dipinge가 아니고 e in으로 같이 이어야 됩니다. 그리고 me 할 때 me라는 단어는 M 발음을 조금 더 세게 하는 게 좋습니다. Me, me, me 할 때 에가 닫혀 있습니다. 그냥 입을 약간 벌린 상태에서 입 모양을 만들어 놓고, 그리고 그 상태에서 에, 으 혹은 이 발음 정도에서 시작을 해서 입 모양을 유지를 해서 에라고 발음하시면 닫힌 에가 됩니다. Me, me, amore in me. 그리고 dipinge, di 할 때 유성음이에요. 티빈제가 안 돼. 그냥 한글의 디귿 발음을 하시면 유성음이 안 납니다. 목을 의도적으로 울려줘야 그 di가 발음이 됩니다. 그리고 pinge 할 때 P는 쌍비읍이죠. 피읍 발음을 너무 세게 하시면은 이탈리아 발음이 아니고 조금 영어식 발음이 됩니다. 그러니까 최대한 좀 된소리로 좀 찰지게 dipinge, dipinge. N 발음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은이라는 말을 붙여야 합니다. 그냥 니은 받침으로 하시게 되면은 N 발음이 확실하게 들리지가 않아요. pinge, 은이라고 발음하셔야 돼요. 그리고 바로 J, J, G 마찬가지 유성음이죠. 목을 울려서 소리 내야 됩니다. 그리고 il mio, il mio, mio 할 때 이가 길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음표를 두 개, 긴 거 짧은 거를 두 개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. Ben, 된소리죠. 쌍비읍으로 하시고요. Ben 할 때 N은 닫습니다.
그래서 으와 이 사이 정도의 입모양을 만들어 놓고 에 발음을 하셔야 됩니다. pen, pen, pensi, n 또 있죠. 은 만들어 주시고요. S, S는 N 바로 뒤에, 자음 바로 뒤에 S가 있기 때문에 세게 sier, pensier, 그죠? 그리고 C가 E랑 E가 겹쳐져 가지고 얘가 되는 게 아니고요. E랑 E를 둘 다 발음을 해야 됩니다. Pensier 할 때 에가 열려 있죠. 르 아닙니다. R 할 때 르 아닙니다. R. Pensier C, C 다시 C라고 발음하셔야 돼요. Sier si finge, il mio pensier si finge. 그리고 넘어갑니다. Le, le più 할 때 più가 아닙니다. 우리 퓨, 퓨 이렇게 U 발음이 아니고 이 우라고 확실하게 발음을 해주고 이를 짧게 우를 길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le più, le più, 뾰랑 삐우랑 차이가 나요. 그게 들리기에는 그냥 우리가 U 발음처럼 들리지만 왜 우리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이 우를 하든 U를 하든 무조건 U로 그냥 들려요. 근데 내가 발음을 하고 내가 노래를 부를 때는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발음이 달라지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이우, 항상 모음이 두 개가 겹쳐 있을 때 두 개를 다 따로 발음을 해줘야 되구나, 이어서 발음을 해야 되구나 항상 기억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le più liete, liete 할 때 에가 열려있는 에죠. 여기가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인 부분이잖아요. 그죠? 가장 고음으로 올라가고. 그래서 잘 열어야 돼요. Le più lie, 에 닫지 마시고요. 예 아닙니다. 예이 할 때 예가 아니고 이 에로 확실하게 발음을 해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때 할 때 티귿보다는 쌍디귿, liete, 부드러운 쌍디귿 발음이 나도록 모음 사이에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speranze, S는 모음이 없습니다. 그냥 쌍시음만 있어요. 자음 바로 뒤에 P가 있기 때문에 이 P는 굉장한 된소리로 나게 됩니다. Speranze. A는 닫혀 있겠죠? 란 할 때 우리가 란 발음만 하면 굴릴 수가 있는데 모음 사이에 있는 R은 굴리질 않습니다. 그래서 speran 하면 안 됩니다. Ranze. 자, N 발음 speranze, N 발음 은이라고 다시 붙여줘야 되고요. 아까 Z 발음은 앞에서 설명했었던 것처럼 S, 치읓을 발음하려다가 쌍지읒으로 소리를 내면 Z 발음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speranze. E, 접속사에 있는 and의 뜻의 e는 닫혀 있습니다. 그래서 e 모아서 소리를 내야 되고요. nel 마찬가지로 모아야 됩니다. de 할 때 다 모아야 돼요. E nel desi, e nel de 이렇게 다 모아야 되겠죠. 그리고 zio, desio 할 때 Z, S 발음은 이거는 유성음 S입니다. 그래서 들리기에는 지읒으로 들리지만은 시읒 발음을 굉장히 부드럽게 유성음으로 목을 울려서 발음해야 됩니다. desio. 그리고 깨, 깨는 CH 발음은 쌍기역이죠. 그리고 에도 안 엽니다. 여기서 깨 하고 열게 되면은 굉장히 듣기가 불편해집니다. Desio che così, così 이렇게 Z에 강세가 들어가 있죠. 그래서 꺼는 닫아져 있습니다. 깨, 꺼, 꺼, 꺼 아닙니다. 꺼. 닫힌 오 발음은 절대 한국말의 오가 아닙니다. 오와 어 사이 정도의 발음입니다. 꺼, così, così. 이 Z 할 때 이거는 유성음이 아니고 그냥 시읒 발음이에요. 앞에 desio랑 달라요. Così 아닙니다. Così. 시읒 발음을 하셔야 돼요. Così. 그리고 m'empie, m'empie il petto 전부 다 닫아야 돼요. 전부 다 에 발음들을 닫아야 됩니다. 이라는 모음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에와 이를 붙이면 돼요. M'empie il petto 입 모양이 크게 바뀌지가 않아요. Cerco te, chiamo te, chiamo. Cerco 할 때 르 굴려줘야겠죠. Cerco te. Te 할 때도 te가 닫습니다. 계속 에 발음들은 닫혀 있어야 돼요. Chiamo te. 자, spero 할 때 에는 엽니다. 에, spero. 그리고 에 할 때는 모아야 돼요. 그 앞에 있는 spero와 같은 에가 아닙니다. 에는 모아야 돼요. 닫아야 됩니다. Sospiro. So 할 때 오 발음 당연히 닫아야겠죠. 강세가 아니기 때문에. 그리고 spi, spi, sospiro. 이 S들은 둘 다 된소리로 세게 발음을 해야겠죠. S 처음 시작 S는 또 세야 되고, 그리고 뒤에 있는 S도 마찬가지로 뒤에 자음이 있기 때문에 세야 되고요. 그리고 B도 S 바로 뒤에, 자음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된소리가 세게 나겠죠. Sospiro, sospiro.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이제 반복이니까 앞에 있던 부분을 다시 한번 들으시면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.